안녕하세요. 미교타로입니다. 썸일까? 착각일까? 지금 미묘한 이 관계, 그 사람도 나와 같은 마음일지 나만의 착각은 아닐는지 걱정되시죠? 숫자를 골라보세요. 미교타로 리딩의 복채는 좋아요, 구독, 댓글로 주시고 더 많은 복 받아가세요. 첫 번째 카드. 처음 그 사람은 적극적으로 나에게 다가오기도 하고 관심표현에 열정적이었을 겁니다. 그런 모습에 당신도 관심이 생기기도 했을 거고요. 하지만 이건 감정보다 욕망이나 모험심일 가능성이 있어요. 실제 이 사람은 냉정하고 논리적인 타입일 거예요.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죠. 계산적이고 거리 두는 모습 때문에 감정의 진심을 파악하기 어렵고 혼란스러웠을 거예요. 이 관계 지금 멈춰 있는 것처럼 느껴지시죠? 서로의 마음은 엮여 있지만 뭔가 기다림의 에너지가 강해요. 상대가 더 명확한 결정을 내리기를 기다리고 있는 듯 합니다. 지금은 서로가 더 솔직해질 필요가 있어요. 그 사람은 확신이 들어야 움직이는 사람이거든요. 당신의 생각과 마음을 슬쩍 전달해 보세요. 주춤하던 썸이 되살아날 겁니다. 두 번째 카드. 서로에게 오가는 메시지, 자주 연락하는 모습이 보여요. 둘 사이에 확실한 기류는 있었어요. 하지만 이 사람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아요. 균형을 잡으려고 애쓰며 마음을 다 보여주지 않네요. 혹시 상처받은 경험이 있어서 경계하는 건 아닐까요? 자신을 지키려는 모습이 강하게 느껴집니다. 하지만 이 사람 당신에게 끌리는 건 확실해요. 이 관계 완전한 착각은 아니에요. 끌림도 있었고 감정도 오갔어요. 다만 이 사람이 마음을 열고 진지하게 다가올 준비가 아직은 덜 됐을 수 있어요. 상대의 행동만 보며 헷갈려 하지 말고 물어보세요. 대화를 통해 두 사람의 감정의 균형을 맞추어야 해요. 그래야 지금의 관계가 썸 비슷이 아닌 썸 그리고 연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카드. 상대는 호기심은 있지만 아직 사랑에 서툴고 조심스러운 태도예요. 마음은 있지만 행동은 소극적일 수 있어요. 이 관계는 우연처럼 시작됐고 흐름도 예측 불가합니다. 타이밍이 맞아야 발전할 수 있는 인연이에요. 한쪽 혹은 두 사람 모두 정서적으로 외롭거나 관계 안에서 불안감을 느끼고 있어요. 상처를 피하려고 거리두고 있는 상태일 수도 있어 보이네요. 서로 조금만 더 진심을 표현하고 다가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이 관계 가능성은 있어요. 하지만 썸이라고 부르기엔 아직 일방적이거나 불균형한 면이 보여요. 착각이라고 단정짓긴 이르지만 명확한 진전은 아직 부족합니다. 상대가 알아차리길 기다리기보다 당신이 원하는 관계를 향해 직접 한 걸음 내딛는 게 중요한 시점이에요.